자, 오늘은 마가복음 2장 2절 말씀을 우리 한글 개역 성경하고 킹 제임스 바이블이죠. KJV, King James Bible, King James Version하고 원문, 헬라어 원어 성경 원문을 비교하면서 번역의 어떤 문제점을 좀 찾아내고 올바른 번역이 뭔가를 살펴봅니다. 오늘 볼 내용은 이제 마가복음 2장 2절의 내용인데요. 2장 2절에 이제 여러 내용이 있어요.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요거예요. 도를 말씀하셨다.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텐데, 이제 요 문맥적으로 이게 지금 어떤 얘기를 하다가 이제 주님이 어떤 내용에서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는가, 예수님이 또 마가복음 기자가 어떤 내용을 하다가 이 이야기를 기록했는가를 좀 봅니다. 문맥을 통해서 보면은 2장 1절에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한 중풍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자, 요거 이제 이야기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얘기죠. 그 중풍병자를 이제 사람들이 메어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위에 지붕을 뚫고 천장에서 지붕에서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그 중풍자 내려가지고 이제 고침을 받고 예수님이 구원이 이르렀다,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고 이렇게 구원에 대한 선포를 하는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요 이제 요 부분, 도를 말씀하시더니, 요 부분이 도를 말씀하셨다. 이게 과연 무슨 소린가? 참 이게 이 번역이라는 게 그래요. 도를 말씀하셨다. 여기 이제 영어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은 여기는 되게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He preached the word. 그가 설교했다. The word. 그 말을, the word는 그 말, 그 말씀을, 이게 말씀이거든요. The word가 그 말 또는 그 말씀을 설교했다. 이렇게 말씀을 설교했다. 근데 우리는 도를 말씀하셨다. 다르죠. 근데 왜 그러면 지금 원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텐데 원문은 뭐라고 되어 있는가를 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원문을 우리가 보면은 여기는 그러나 ἐλάλει 그가 말했다. αὐτοῖς 그들에게 τὸν λόγον을, τὸν λόγον, 여기 the word, τὸν λόγον the word. 킹제임스 번역이 직역을 했죠. τὸν λόγον은 뭐냐면은 λόγο가 말인데 말, λόγος. 근데 το가 붙으면 ὁ λόγος 돼가지고 ὁ λόγος는 말씀을 말해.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창세기, 아니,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하면서 그분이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그 얘기를 이제 하죠. 거기서 ὁ λόγος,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때 그 말씀이 ὁ λόγος인데 이게 같은 ὁ λόγος예요. τὸν λόγον은 이제 목적격인데, 그러니까 ὁ λόγος를, 그가 ὁ λόγος를 말했다는 거예요. 자, 그가 말한 목적이 ὁ λόγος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러면 왜 이 ὁ λόγος를 영어 킹제임스는 the word로 번역을 했는데 이게 제대로 번역을 한 거예요. 왜 우리말은 이거를 도로 번역했을까? 그들에게 말씀을 말씀하시더니, 말하더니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말씀을 말씀하시더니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게 말씀하다로 이제 요거를 이게 ἐλαλεῖ, 이게 말하다, 말씀하는 거죠. 말하는 거를 이제 존칭하면 말씀하다인데, 그들에게 말씀하시니라 하면 되는데 말씀을 말씀하시니라 하면 좀 이상하니까. 그리고 이제 이 도를, 그 λόγον을 말씀을 말씀했다는 게 이게 이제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인가? 이 킹제임스 버전 같은 경우는요, 웬만하면 직역을 합니다. 정말 이제 그게 직역을 해서 사람들에게 정말 혼란을 줄 때만 이제 의역을 좀 하고 가능하면 직역을 많이 해서 우리가 킹제임스 성경이 이제 한 350년, 400년 가까이 된 오래된 번역 성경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꽤 이렇게 좋은 성경으로 평가를 받는 이유는 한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그거는 직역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직역을. 근데 이제 우리말 성경을 보면은 우리 개역 성경이죠. 특히 개역 성경은 직역보다 의역을 많이 했어요. 이제 의역을 한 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제 나름대로 이제 우리 읽는 사람들에게 잘 이렇게 좀 쉽게 전달을 하겠다는 그런 의도겠죠. 하지만은 아무리 좋은 의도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전혀 다른 말로 번역을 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성경을 볼 때 이 개역 성경을 보는 사람들은 이제 원문을 볼 수가 없으니까 아, 그들에게 도를 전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죠. 도를 말씀하셨구나. 요즘 길에 다녀보면은 뭐 도를 아십니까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도를 아시냐고. 그래서 도가 뭐냐 그러면은 아, 뭐 하면서 이제 우리가 예수 믿는데 아, 도 그런 거 안 믿는다 그러면은 이런 얘기. 여기 마가복음 2장 2절을 보세요. 거기 보면 예수님도 도를 말씀하셨어요. 그들에게 도를 전해 말씀하셨어요. 그 도가 우리가 말하는 도가 그 도예요. 그럼 뭐라 그럴 거예요? 그럼 우리는 또 그러겠죠. 아유, 그건 뭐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 성경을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갈라디아서 나오는 하늘에 계신 우리 어머니시다 하는 걸 가지고 어느 여자가 그게 하나님 어머니가 있다. 하나님 아버지도 있지만 어머니도 있는데 그 어머니가 바로 우리가 추정하는 그러한 우리 예. 그분이, 그 여자분이, 그 교주가 그 하나님 어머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런 교파가 있잖아요. 우리는 이단이라지만 자기들은 이단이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이 성경을 어떻게 번역하냐에 따라서 그 번역이 제대로 된 번역이면 괜찮지만 잘못된 번역을 이렇게 하고 잘못된 번역을 가지고 이상한 교리를 만들어내고 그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신앙으로 가르친다고 한다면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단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단들은 그냥 내비두세요. 그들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하나님도 이단들은 그냥 내버려둬요. 그건 뭐 도리어 우리는 우리가 정통이라고 하는 우리가 제대로 믿는 게 중요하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잘못된 번역을 가지고 우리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호로고스를 도로 번역을 해가지고 그러면 창세기 요한복음 1장 7절 태초에 도가 계시니라, 그 도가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그 도가 곧 하나님이시니라, 뭐 이렇게 번역해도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여기도 도로 번역했는데 거기도 도로 번역해도 되죠. 이렇게 그냥 이해가 안 간다고 자기 멋대로 이렇게, 왜냐면 이 도르라고 번역할 때 요즘은 도라는 말을 잘 안 써요. 길도자인데, 그죠? 길도자인데 이게 도란 말을 요즘 잘 안 쓰는데 옛날에는 도란 말을 많이 썼어요. 왜냐면 우리 한국이 이 불교하고 유교 또 도교 이 세 가지 종교가 한국 신앙에 섞여 있어요. 옛날에는 도사, 도통했다 뭐 이런 거를 아주 뭐 대단한 사람이 되면 도사라 그러잖아요. 뭔가를 다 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런 단어를 이렇게 한번 바꿔놓고 이게 오래 처음부터 한 7, 80년 뭐 이 정도 100년 뭐 7, 80년 전에 성경을 번역할 때 이렇게 쓴 다음에 지금까지 쭉 이걸 바꾸지 않고 써오는 거예요. 개정을 몇 번 했을 텐데 개정 개편을 한글 개혁이. 근데 이 바꾸면서도 이걸 바꾸지 않는다는 거죠. 도를 바꾸려고 그러면 이제 이 기존의 목사들이 또 큰 게 목사들이 막 반대를 하는 거죠. 이거를 말씀을 바꾼다면 막 반대를 하는 거예요. 물론 그런 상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 이게 도인데 왜 도를 말씀이라고 하느냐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게 돌이요 진짜인 것처럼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는 것처럼 이 잘못된 번역이 진짜 번역을 진짜를 빼내고 그게 마치 진짜인 것처럼 들여앉아서 그 주인 노릇을 하고 이제 그 올바른 노릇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글 개혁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번역할 때, 개혁할 때 자꾸 이런 부분들을 고쳐 나가야 돼요. 진짜 이런 건 고치지 않고 맨 쓸데없는 것만 이렇게 뭐 손보고 막 이러면서 그러고 개정했다 그러고 성경 새로 사라 그러고 뭐 이런 거가 이게 우리가 이제가 뭐 성서공회 같은 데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그런 데가 정말 그 기독교인들의 헌금으로 또 그렇게 성경을 산 그런 걸로 운영되고 그걸로 인해서 자기들이 그렇게 하는 데 아닙니까? 그러면은 정말 그 세상 사람들도 그 어떤 뭐 사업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기 위해서 얼마나 거기 정성을 썼고 음식 하나 만들어도 정성들이 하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떼하고 그걸 가지고 성경을 만들어서 팔고 사람들 하면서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응? 잘못된 걸 계속해서 한다면은 이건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는 거죠.
이제 이게 왜 이러냐면은 이 ὁ λόγος에 대한 말씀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앞뒤 문맥을 통해서 이게 왜 이게 여기서 그들에게 그 ὁ λόγος를 말씀했느냐 하는 거기에 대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번역하면 앞뒤 문맥하고 연결이 또 안 됩니다. 도리어 자기들 연결시켰다 하지만은 마치 예수님이 도사가 돼가지고 이런 기적을 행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수님이 도사가 돼서 도 통해서 도를 전하는 사람이 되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오고, 옛날 도사들이 막 기적을 행하잖아요. 그래서 이 중풍병자도 고치고, 예수님이 도사가 돼서 그런 걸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거예요. 여기서 지금 1장 2절 3절에서 아주 정말 중요한 핵심은 이 τὸν λόγον이에요. 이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걸 말씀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몰려오니까, 막 몰려왔는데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뭘 말씀했냐? 도, 말씀, ὁ λόγος를 말씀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이 설교를 했다. 설교하면 뭐냐? 성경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걸 설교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예수님은 뭘 말씀하셨을까? 아, 예수님이 여러 가지 설교를 했겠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을 말했다 그러거든요. ὁ λόγος를 말했다. 이게 이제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우리는 무슨 얘기, 뭐에 대해서, 뭐에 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그죠? 뭐 이 땅의 하나님 나라의 의에 대해서 말씀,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돼요. 근데 도를 말씀하셨다 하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 ὁ λόγος를 말씀하셨다 하니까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이거를 도를 말씀하시더니, 도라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를 포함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예수님 전하는 도가 뭘까요 하면은, 아, 그거는 뭐 사람들의 교리에 따라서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 중요하다고 하는 것에 따라 달라지겠죠. 어떤 사람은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 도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신칭의가 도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은사를 강조하는 사람은 은사가 도입니다. 또 사랑을 강조하는 사랑이 도입니다. 믿음을 해서 믿음이 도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를 하면 기도가 도입니다. 뭐 여러 가지를 갖다 붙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게 도리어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게 막 그냥 마음대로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열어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걸 가지고 또 설교자들이 온갖 뭐 별 여러 가지 설교들을 막 하려는 거죠. 그리고 다 그거를 예수님에게 갖다 붙이고. 자, 여기 로고스를 말하다는 거면 로고스를 말하다. 자, 말씀이신 이 ὁ λόγος가 요한복음에서 가장 ὁ λόγος가 뭔지를 가장 잘 설명하는 성경이 요한복음이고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마태, 마가, 누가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공관복음이라 그래요. 근데 요한복음은 이 땅에 와서 공생애를 하셨던 예수님의 행적에 대한 얘기가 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ὁ λόγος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이 단어예요. 그러니까 원래 예수라는 분이 오신 거는 이거는 그 말씀이신 ὁ λόγος로 원래부터 태초부터 아니면 영원전부터 존재했던 그 로고스라는 이름으로 존재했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예수 이 땅에 오셔서 아기로 오셔가지고 사역을 30년 동안 공생을 하셨는데 그때에 가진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이에요. 그 이름이. 그러니까 이 로고스라는 거는 원래부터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로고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보통 이제 성령을 뭐 보혜사 또는 거룩한 영 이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이 예수님은 말씀으로 존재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말씀으로 존재, 말씀이라는 건 뭐냐면 말씀 로고스라는 거는 원래대로 하면 이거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말씀이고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말씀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이해가 안 가지면 신비죠. 하나님의 영으로 존재하는 분이 성령이고 성령이 하나의 인격체로 보는 것처럼 이것도 같은 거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말씀인데 그 말씀이 하나의 인격으로 존재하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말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그들에게 딴 거를 말한 게 아니라 ὁ λόγος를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말하니까 그 말씀으로 인해서 뭐가 생겼다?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처음에 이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죠. 말씀으로 하나님은 모든 걸 다 말씀으로 사역을 하세요. 우리가 예수님도 병자들을 고칠 때 말씀으로 그들을 치유하잖아요. 그 말씀이 뭐냐면 ὁ λόγος로 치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ὁ λόγος를 그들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냥 인간적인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하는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으로 말을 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제 여기 이제 중풍병자가 이제 낳고 이런 이제 기적이 사람들이 병리를 다 고치는 게 이런 거죠. 이건 왜 이게 여기서 이제 이게 중요하냐면은 지금 이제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으로 그 말씀을 말하잖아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는 게 아니라 능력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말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지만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면은 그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의 사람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로 말하는 그러한 사람, 그 말씀을 말하는 사람이 되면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거를 그들에게 말씀을 말하더니, 말씀을 말하더니, 이게 여기 말씀을, 여기 말씀이라 안 해도 돼요. 그냥 말씀을 말하더니 이렇게 번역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면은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사람들이 이 구절을 보면서 야, 말씀을 말하다? 이게 말씀을 말하다는 게 무슨 뜻이지? 그냥 그들에게 뭐 말을 하더니 또 그들에게 뭐 복음을 전하더니 뭐 설교를 하더니 뭐 이러면 좋은데 말씀, 여기도 이제 그 말씀을 이렇게 했잖아요. 여기도 이제 킹 제임스 버전도 말씀을 설교했다. 이게 말씀을 여기다가 말씀을 말하다 하면 좀 이상하니까 이거를 이제 말하다를, 이게 말하다가 이제 이 뭐 스피크라든가 이런 건데 아니면 뭐 say라든가. 근데 이거를 그렇게 하면 이상하니까 이거를 이제 preach라고 붙인 거예요. 말씀을 설교했다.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전한다, 말씀, 목사님들이 말씀을 전한다 그러잖아요. 그걸 말씀을 설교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 의미로 이걸 바꿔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킹 제임스도 이 부분이 이 the word는 제대로 번역했지만은 preached를 요거를 바꾼 거죠. 랄레이는 이게 말하다거든요. 이거는 랄레이라는 단어는 토크예요, 토크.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말씀을 이제 그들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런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설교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말하다라는 말이 뭐냐를 우리가 이제 이거를 집중적으로 좀 연구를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인가? 말씀을 말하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말할 때 왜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는가를 우리가 예수님이 기적을 행할 때 말씀을 말해서 기적을 행하는데 그게 어떤 거를 말하는가 이런 거를 이제 연구하고 우리가 이제 알아내야죠. 성경을 통해서. 근데 이거를 이렇게 번역을 해버리면 그런 게 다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말씀이 도로 돼버리니까 이 아주 가장 핵심되는 키워드인 이 말씀을 이걸 바꿔버리니까 이 본문에서 마가복음 기자가 전하려는 케리그마가 이 메시지가 완전히 바뀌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이 시간에 여기 이 본문에 대해서 완전히 뭐 이걸 해석을 하고 이런 것보다도 물론 제가 약간 좀 이제 설명을 했지만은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번역 성경에서 이렇게 한글 개역에서 말씀을 도로 번역을 한 것 때문에 원래가 이 마가복음 기자 전하려던 그 메시지는 완전히 사라져 버리고 만약 이걸 ὁ λόγος 했으면 여기가 이제 중요해서 이걸 통해서 이제 복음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복음이 ὁ λόγος가 복음이거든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 그게 복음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거를 도로 바꿨으니까 복음이 사라져 버리고 도로 아십니까 하는 아주 이상한 종교가 돼버린 거예요. 기독교가 뭐 아주 신비한 도를 전하는, 예수님이 뭐 신비한 도를 뭐 전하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들에게 도를 예수님이 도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세요. 예수님 거로 도사다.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처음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아, 예수님이 도사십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끄덕끄덕하고 와, 훌륭하시네 그랬을 거예요. 근데 오늘날 예수님이 도사시다 그러면은 뭐 또 이제 이상하게 생각해요. 도사라는 말 자체가 이제 요즘은 이 의미가 별로 상실돼 버렸습니다. 예수님 도사 아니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도로 하십니까? 도사로 만들면 안 돼요. 근데 우리 한글 개혁이 이렇게 만들고 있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텐데요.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성경이 이제 앞으로 또 번역이 또 한글 개혁이 또 개정을 해야 될 텐데, 이 제대로 되도록 이걸 우리가 해야 됩니다. 압박을 넣어야 돼요. 이 번역 성경, 한글 개역 성경 제대로 고치기 그런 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성서공회 이런데 이 성경 번역하는 분들이 야, 이거 제대로 고쳐야겠구나 하는 그런 것들을 가지게 되죠. 이 한글 개역 성경 보세요. 이게 뭐 마침표도 없고 쉼표도 없고 막 써 있잖아요. 도리어 헬라어에는 다 있는데 쉼표, 여기 뭐 마침표, 물음표 다 있는데 왜 한글 성경은 없어요? 현대어가 이런 거 없는 현대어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말 다 있는데 왜 이렇게 한글 개역은 이 아무것도 없는 말을 막 씁니까? 그래서 그 이상하다는 생각 아무도 없잖아요. 제가 이거를 왜 그러냐고 물어봤어요. 좀 따지듯이 성서공회에서 물어봤더니 거기 담당자가 한 얘기가 이렇게 해야지 성경이 더 잘 팔린대. 마침표 쉼표를 넣었더니 성경이 안 팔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이렇게 마침표 쉼표를 넣어서 번역해서 했더니 안 팔려서 다시 이렇게 해서 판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성경을 팔아먹기 위해서 번역한다는 거 아닙니까? 뭐 세상 물건 파는 거면 그럴 수도 있지만은 성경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오늘도 수고들 많았습니다.